피부톤, 모공, 주름까지 한 번에 케어하는 홈케어 필수 나이아신아마이드. 오늘은 그 효능부터 사용 꿀팁, 주의사항까지 딱 정리해드릴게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비타민 B3의 일종으로 식약처로부터 승인을 받은 미백기능 성분입니다. 효능 첫째, 잡티와 색소 침착을 완화해 맑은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둘째, 수분 날아가지 않게 지켜서 피부 장벽을 강화합니다. 셋째, 유분기를 줄여서 트러블을 예방하여 피지 조절과 여드름 케어에 유용합니다. 넷째, 장기적으로 모공이 눈에 띄게 작아질 수 있고 항산화 효과로 잔주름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어요. 세럼 형태로 토너 다음에 바르면 가장 효과적이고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바르면 좋아요. 민감성 피부는 2에서 5%의 저농도부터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10%까지 사용하면 됩니다. 비타민C 세럼이랑 동시에 바르면 자극될 수 있어요. 따로 사용하거나 아침엔 비타민C, 저녁엔 나이아신아마이드로 나눠 쓰세요. 꾸준히만 써도 확실히 달라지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